그리고 국회의원 최초로 참가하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네.
그리고 또 초록여행 직원분들께서 정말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셔서 더욱 마음 편하게 행복한 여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강원도를 적극 추천합니다.
강원도 좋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이 대 국회의원 최보윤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장애인 가정의 자유로운 여행을 선물하는 초록여행 응원 릴레이의 첫 주자로 그리고 국회의원 최초로 참가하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네.
저도 초록여행을 이용하기도 했고요. 이번 릴레이를 통해서 초록여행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장애인과 가족, 친구, 동료분이 함께하는 자유로운 여행을 응원하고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법률안 제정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장애인에 대한 모든 형태의 소외와 불평등이 종식이 되고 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완전한 평등과 사회 통합을 실현하는 초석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말씀하신 여행이나 관광 분야에서도 모두가 접근 가능한 관광이 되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저 여러 장점들이 있는데요. 먼저 이제 다양한 종류의 휠체어를 차량 탑승 장치를 이용해서 이동을 할 수가 있고, 또 대여하는 장소가 역에서 가까워서 이용도 편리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가 가능해서 그런 부분이 편리했고 차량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초록여행 직원분들께서 정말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셔서 더욱 마음 편하게 행복한 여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초록여행을 통해서 제가 바다도 봤었는데요. 예, 그랬던 생-, 기억이 또 여행 기억이 떠오르네요.
네.
예. 저는 강원도를 적극 추천합니다.
강원도 좋죠.
네, 네. 맑은 공기랑 물맛 좋은 약수, 토속 음식 맛있는 평창을 좋아하는데요. 사실 접근성 어려움 때문에 장애인분들이 산을 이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발왕산 스카이워크와 천년 주목 숲길은 나무 데크로 쭉 이어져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강릉의 연곡 해변가를 따라 이루어지는 솔향기길, 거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안 가보신 분들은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록여행 셀럽 릴레이를 함께 해주실 다음 분 궁금하시죠?
네.
<laughs> 이 호 주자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됩니다.
<laughs>
기대해 주세요.
네.
우리나라 장애인 한 분도 빠짐없이 초록여행을 알게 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이 이용하셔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국회에서 장애인 접근권 개선을 위한 정책과 법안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학대 피해 장애인에게 치유 여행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피해자의 회복과 일상 복귀를 응원합니다.